채상병 특검이 아, 지금 갑자기 또 <clears throat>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이십 일에 피의자 다섯 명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했거든요. 얼굴만 한번 쓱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종섭, 박진희, 김동혁, 유재은, 김계환까지 이렇게 다섯 명.
네, 이렇게 이제 다섯 명에 대해서 뭐 혐의 같은 거 준비 많이 하신 걸로 아는데 고를 시간은 없을 것 같고요. <laughs> 네, 다섯 명에 대한 영장 청구를 했는데 요게 이제 오늘이 며칠이죠?
오늘이 십, 이십이 일.
이십삼 일 내일이네.
내일.
내일 영장 실질 심사가 있는데요.
아.
그 실질 심사 판사가 누구냐? 정재욱 판사입니다.
어, 이름 뭔가 불안한 이름인데?
한덕수 구속영장을 기각했던 판사입니다.
아.
그래서 좀 불안감이 있습니다. 조희대가 영장 전담 판사로 수원지법 삼 인방을 보내지 않았습니까?
네.
이번 기회에 한번 여러분 머릿속에 담아두면 좋으실, 좋을 것 같습니다. 조희대가 보낸 수원지법 삼 인방 면면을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자, 방금 보신 정재욱 판사, 한덕수 영장 기각시켰고, 박정호 판사, 박성재 기각시켰고, 이정재 판사, 윤석열 체포영장을 기각시켰고.
아,
와.
와, 진짜 어마어마하다. <laughs> 이, 이 대한민국 사법, 나는 좀 힘, 아, 힘들다 하지 말랬지.
이력이 화려하네.
미안. 아, 미안합니다.
네.
네, 아, 죄송합니다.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게 정말 지금 조희대 우리가 라인을 늘 의심만 하다가 지금 결과로도 이렇게 나오고 있잖아요.
나오고 있잖아.
결과값으로.
나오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건 이제 의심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현실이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지금도 조희대의 임기가 이천이십육 년 칠월까지로 지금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 이천이십칠 년 유월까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이 판사들이 결국 조희대 법, 대법원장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것이고, 더 중요한 거는 내년 이월 달에 또 조희대가 인사 또 행사합니다.
네.
그렇죠.
인사권을.
음.
네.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지금 상황에서 제어를 할 것이냐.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이제 고민이 좀 실질적으로 필요하다.
아. 네.
계속 이제 법원에서 수사 방해를 이제 적극적으로 할 가능성도 매우 좀 높아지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네. 그나마 이제 채상병 특검이 가장 잡음이 없었고 우리가 그나마 기댈 수 있거든.
네.
채상병 특검 기댔단 말이야.
아, 그렇죠.
믿음직하다. 근데 여기는 또 사법부에서 막힐까 봐 또 우리가 마음을 졸여야 돼요.
그러니까요.
그런 상황 속에서 이종호가 임성근의 구명을 청탁받았다고 처음으로 인정을 했습니다.
오.
처음입니다. 처음. 예, 특검 진술 잠깐 좀 살펴볼까요?
그러니까 송호정 경호처 출신 있지 않습니까?
어,
송호정으로부터 임성근 사단장 구명을 부탁받고 김건희에게 연락을 하려고 했다.
어, 송호종은 멋쟁이 해병 단톡방에 들어가 있던 사람이죠.
맞습니다. 자, 그런데 김건희 연락처를 몰라서 <laughs> 연락을 하지 못했다.
아, 자기는 이제 쏙 빠지는 거야, 결국은.
아.
청탁 받은 거 그래 맞다 맞다 맞다.
아, 그렇죠.
하지만 뭐 내가 실행한 게 없잖아 이겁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러나 조금 성과는 성과야. <laughs> 처음으로 인정했어.
예.
처음으로. 그리고 이종호는요, 자신이 구속되기 하루 전에 지인에게 전화를 해서 입단속을 시켰더라고요.
지인한테?
예, 그것도 한번 소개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아마 이게 구속영장을 청구한 것 같은데요. 이종호가 구속되기 하루 전날 전화를 했다. 특검이 임성근 아냐고 물어보면 무조건 모른다고 해달라고 말했다.
와.
음,
임성근이 이렇게 회유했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종호가 임성근과의 친분을 과시하며 함께 찍은 사진도 보여줬다.
아, 그렇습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진짜 최악의 인물은 바로 임성근인데요. 아까 그 다섯 명 구속영장 쳤잖아.
네.
그때 임성근이는 없었어. 근데 술술 이제 자기 구속영장 칠 것 같은 거야, 느낌상.
예예예. 다가오죠 이제.
다가오잖아.
예.
그러니까 임성근이가 이 년 동안 자신의 휴대전화 비밀번호를 기억 못한다 그랬거든.
네.
그러면서 굉장히 안타까워했어, 스스로가.
아, 기억이 안 난다.
아, 기억 안 나, 기억 안 나.
<laughs>
아, 내 기억력 너무 안쓰럽다. 이 년 동안 그 쇼를 했거든요.
네. 네.
압박 들어오니까 유레카 생각났어. 소개 부탁드립니다.
셀 수 없이 많은 시도를 거듭하다가 어느 날 새벽에 기적적으로 비밀번호를 확인했다.
예라이 씨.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됐다. 믿습니까?
예.
할렐루야!
비밀번호가 스무 자리더라고요. 이 스무 자리를 특검에 이제 자기 이제 구속되기 싫으니까 <laughs> 생각났어요 하고 제출을 했어.
예.
근데 휴대전화는 또 안 줬어. 내가 볼 때 휴대전화 또 잃어버렸다. 다 됐는데 휴대전화 분실했어요. 휴대전화.
근데
정말 답답하다. 핸드폰이 어디 있는지 기억이 안 난다.
비번 스무 자리는 한 번 기억이 안 나면 그 기억 안 나는 거 아니에요?
안
아,
<laughs>
나요.
내부 사정을 좀 아시는가 해서 좀 여쭤보는데 이 휴대전화는 제출을 안 했더라고요.
네. 이미징을 했던 걸 아마 과환부 받은 걸로 보이고, 그러니까 이미지 imaging 그게 복사를 한 파일, 그 핸드폰을 복사한 데이터 자체는 아마 특검이 이미 갖고 있고, 이제 좀 설명을 드리자면 그 이게 있습니다.
네. 어, 네네.
그러니까 지금까지 채상병 특검이 왜 구속이나 기소가 없다라는 이런 비판이 일각에서도 있었는데
음.
맞아요.
있었죠, 네.
그게 다 전략이었습니다. 사실은 저희가 전해듣기로는 체포나 구속을 하면 이십 일 이내에 뭐 십 일 이내에 기소를 해야 되거나 이런 제한이 있지 않습니까?
아.
근데 기소가 되면 그 자료, 그러니까 수사기관이 이 사람을 처벌해야 된다라고 입증하는 자료들이 법원에 가고 그거를 변호인이 열람 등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변호인이 보게 되죠.
음. 아.
거기에 맞는 엄포를 하거나 거기에 맞는 변명을 하거나 그렇게 되면 관련 참, 참고인들이나 관련 증인들이 그거를 알고 그 신호를 받고 움직이게 돼 있어요.
음.
아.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채상병 특, 채해병 특검은 한, 쭉 몰아놨다가 어 너네 변명 다 해봐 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제 출소를 하는 거예요.
야. 와, 대박이네.
그러니까 지금까지 변죽을 울리지 않고 쭉 달려왔던 게 그러한 전략이 기반이 돼서 임성근을 만약에 우리의 염원대로 빨리 혼내줬다고 하, 하면 기분이야 좋았겠지만
어.
음.
지금까지의 변명 스텝이 막 꼬이지 않았습니까? 그런 게 없었을 거예요.
어. 채해병 특검 성과를 왜 아무것도 못 내냐고 나는 단 한 번도 말한 적 없다. 진짜 만약 그거 하나라도 있으면 나 방송 그만둡니다. 한 번도 없어.
어. 근데 못 들어가죠.
또 내가 이 정확한 어디 가서 씨발 찌러 채해병 특검 나가 이놈의 자식아.
아니 저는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 말씀도 그러니까 맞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석할 수 있고.
채해병 특검을 변을 좀 하자면 사실 우리가 특검이 도입된 이유가 뭘까요?
네.
기존의 수사기관이 수사를 못했기 때문입니다. 다른 특검들, 특히 김건희 특검 같은 경우는 검찰로 수사를 넘어가지 못했고 지금 내란 특검도 그 법무부나 검찰이 동원된 의혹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음. 거기에 나아가지 못했는데 채해병 특검 같은 경우에는 수사 외압에 가담했던 군검사 다 수사를 했고 심지어 제가 공수처 파견한 수사관들이랑 커피를 마시고 있었는데 공수처 수사관들이 갑자기 어? 저희 회사가 압색을 당하고 있다는데요? <laughs> 어, 현장에서 그럴 정도로 내부 보안이 잘 이루어져서 공수처까지 이제 압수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음.
네.
그러니까 수사를 못했던 수사기관 그리고 은폐를 하려고 했던 군검사, 공수처 여러 군데까지 이제 압수수색을 나아갔고 수사가 상당히 진행되었고 특히 공수처 관련해서는 그때 김규현 변호사가 조사를 받고 나왔는데 알고 보니까 뭐 이종호의 변, 뭐 변호인 이런 식이 있지 않았습니까?
네.
그거에 대해서 꽤 많은 자료가 나왔다고 합니다.
네네네.
그래서 여기까지도 해서 꽤 많은 성과가 나올 거고 이제 남지 않은 별 기간에 아마 큰 성과를 올릴 것 같고 제가 생각할 때는 가장 모범적인 특검으로 결과가 나올 거라 생각을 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다시 그 임성근으로 넘어가자면요.
네, 임성근 잠깐 넘어가자면 이런 이제 마지막에 어렵게 하느님의 도움으로 비밀번호를 알아냈지만
네.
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laughs> 채해병 특검은 구속영장을 청구를 했어요.
네.
예, 구속영장 청구했습니다. 근데 이거는 누가 또 담당 판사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음.
아직까지 나온 게 없죠?
네.
음, 임성근 관련된 거.
아, 그러네요.
임성근
임성근은
네.
관련해서는 아직 일, 일정이 안 나온 것 같아요.
아직 나온 게 없군요. 네.
임성근이 사실 핸드폰 비밀번호를 제공하기 전에 그 이미징한 파일에서 이미 특검이 어느 정도 자료를 확보를 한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이미 거짓말을 특검은 확보를 해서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이제 그 변명을 할 기회를 줬던 것 같고.
음.
아, 아 나왔습니다. 아, 아까 삼인방 다시 사진 좀 올려주세요.
아, 찾았어요, 찾았어요.
예, 삼인방 올려주면 이 중에 누굽니까?
자, 지금 자, 보, 보도를 확인해 보니 임성근은요, 어, 이십삼 일 날 영장 실질 심사 받는데 이 중에 영장 전담 부장판사는요, 윤석열 기각시킨 이정재가 맞습니다.
과연, 과연 제발 정재욱하고 박정호하고 이정재만 아니면 되는데. 아, 이정재.
와, 그럼 그러면 일곱 명이 다
아, 이정재.
다 이제 몰려서 이제
아.
이정재
영장실질심사 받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만만치 않아요, 지금 세 명 다.
네, 만만치 않습니다.
만만치 않아요. 네.
이십삼 일 날 내일.
근데 참 특검이 빠져나가기 어렵게 그 여러 가지 안을 해놓은 게 그렇게 거짓말을 해놓은 거를 계속 받았고 있었고 사실 지금까지 거짓말을 했던 거에 대해서 반대되는 목격자 진술을 많이 확보해놨는데 풀하지 않았던 겁니다.
음.
지금까지. 근데 그 임성근이 어디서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자기가 영, 자기에 대한 영장을 친다는 걸 듣고 그 다음에 행위로 옮긴 것 같아요. 그 비밀번호를 한 거를.
음, 아, 그래요.
근데 그 전까지 임성근도 그렇고 이종호도 그렇고 주변 목격자나 진술, 참고인들에 대해서 굉장히 회유하려고 많은 시도를 했었고 근데 그거를 또 특검이 다 알고 확보까지 했다고 합니다.
아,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증거인멸 우려에 대해서는 충분히 소명을 할 준비를 하셨다고 들어서 물론 사법부가 너무 걱정돼요.
아. 어,
저도 일반적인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는 장담을 하는 편인데 사법부가 워낙 특수한 상황이라 장담은 못하지만 매우 높은 확률로 증거인멸 우려가 인정이 되어 아마 영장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아, 백 퍼센트 나와야죠.
네.
안 나오면은 그걸 우리는 비판하면 돼요. 이거는 안 나올 수가 없죠.
이미 진술, 진술 오염, 즉 증거인멸의 우려를 너무 몸소 많이 보여줬어요. 이종호와 임성근이.
그러니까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안 나온다면 정말 사법개혁의 큰 동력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채해병 특검이 지금 이제 관련자들, 직접 관련자들을 다 영장을 일괄 청구를 하고 있는 건데 여기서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건 이제 거의 수사 종반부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네.
근데 구명 로비에 대해서 빨리 이걸 밝힐 필요가 있는 거고 전 더 중요한 건 지금 국민의힘 의원들 있지 않습니까?
네.
주진우 내지는 또 공직기강 비서관이었던 의원은 아니지만 이시원 음.
네.
그리고 임종득 그리고 김태효 그때 당시 대통령실이나 안보실에서 실질적인 지휘를 했던 사람들 음.
음. 임종득이. 음.
즉 거기에 대한 수사도 어디까지 가 있는지를 조금 우리가 더 묻지 않을 수가 없다.
네. 맞아. 네. 그거는 아주 음.
왜냐하면 그 사람들을 수사하라고 사실 특검한 거지 지금 나온 요 정도의 인물들은 기존의 수사기관이 해도 어차피 당연히 들어가야 될 사람들이거든요.
너무나 훌륭한. 맞습니다. 네, 맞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그 부분도 우리가 놓쳐서는 안
좀
네, 진짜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기대, 기대되는 점과 걱정되는 점을 말씀드리면, 기대되는 점은 아마 수사 외압 관련해서는 꽤나 많은 성과를 올릴 것 같은데, 그 사건 특성상 구명 로비는 사실 제가 만약에 누구 뭐 곽수산 씨한테 전화를 해서 뭔가 로비를 했다고 하더라도 둘이 입을 다물어 버리면 사실 입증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맞는 말씀이에요. 음.
그래서 구명 로비 부분은 처음부터 진짜 어려운 부분이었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특히 압수수색까지 나아갔음에도 불구하고 뭐 통화 녹음이나 메모를 확보하지 않는 이상 정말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조금 부정적으로 봅니다. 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인사 중에 수사 외압에 가담했던 사람들, 특히 이시원 공직 기강 비서관 같은 경우에는 뭐 통화 내역이나 이런 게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충분히 좀 입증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해 봅니다.
네. 비서관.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또 다룰 내용이 많기 때문에 우리 변호사님과는 여기서 인사를 빠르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